최근 충전식 리튬이온 배터리 때문에 일어난 걸로 보이는 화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전기자전거 배터리가 폭발해 불이 났습니다.
앞서 지난 일월 발생한 에어부산 여객기 화재는 보조 배터리 폭발 가능성이 유력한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충전하는 배터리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전기 자전거나 스쿠터, 전기차, 여행 시 비행기 탑승까지 리튬이온 배터리의 폭발 화재는 우리의 인명과 재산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노약자의 대처는 미흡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화기 작동은 복잡하고 유사시 비상 탈출할 실질적인 도구도 부재합니다. 우리는 폭발적인 화재의 근본적인 문제에 혁신적인 안전 도구를 제시해야 합니다. 삼십오 년간 섬유기술의 외길을 걸어온 세이본은 항균 섬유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였고, 혁신적인 카본 재질의 탄화섬유 불연 소재 BlackFire를 개발하였습니다. BlackFire는 경화 또는 크랙이 발생하는 무기계 섬유와 달리 수치로 만든 유연하고 인체 친화적인 유기섬유입니다. BlackFire는 섭씨 천 도씨 이상의 극한 고온에서도 용융되거나 타지 않는 뛰어난 내열성을 지녔을 뿐만 아니라 수선과 재생이 가능한 반영구적 소재입니다. 세이본사는 혁신적인 소재를 일상에 적용한 BlackFire 시리즈를 제안합니다. 충전 중 폭발 시 화재 확산을 막아주는 파이어쉴드 배터리 파우치, 용접 현장에서 무겁고 불편한 가죽 작업복을 대신할 파이어쉴드 작업복과 화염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파이어쉴드 방화네일, 화재 비상시 노약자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한 블랙가디언 방화 커튼, 주차된 전기차의 화재 확산을 예방하는 궁극의 시스템 블랙가디언 방화돔입니다. 안전산업의 글로벌 표준을 선도할 안전한 카본의 대명사 세이본. 혁신적인 화재 안전기술의 미래를 저희와 함께 하십시오.